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요즘 이 쿠션이 올리브영 일 위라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 리뉴 이 친구랑 쓰리씨이에서 새로운 쿠션이 출시가 됐길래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반 리뷰해 볼 건데, 이 친구가 제가 원래 이십삼 호를 써야 되는데 더샘의 이십삼 호는 이 호거든요. 근데 이 호가 아직 출시가 안 됐대. 그래서 일 점 오 호로 가지고 왔고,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은 이십삼 호인 뉴트럴 공이 컬러로 가지고 왔습니다. 컬러가 살짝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Go! 일단 두 제품 패키지 먼저 살펴보면 패키지는 쓰리씨이가 진짜 압승입니다. 이거 너무 너무 예뻐. 위에가 살짝 잘린 동그란 모양의 쿠션인데 겉에는 반투명한 매트한 막이 씌워져 있는 것 같은 그런 패키지에 쓰리씨이가 새겨져 있고요. 안을 열어도 외관 패키지와 똑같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샘 컨실러 쿠션은 그냥 평범한 쿠션처럼 생겼어요. 베이지 컬러의 동그란 모양의 쿠션이고 특이하게 쿠션을 여는 버튼이 있는 이 부분이 살짝 안으로 파여져 있습니다. 이게 쿠션을 열 때 조금 더 편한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더샘 쿠션은 거울 부분이 이렇게 똑 잘려 있습니다. 쓰리씨이 쿠션은 바깥이 잘려 있는데 안은 동그란 거울이거든요. 그리고 두 제품 퍼프 먼저 비교해보면 쓰리씨이 퍼프가 굉장히 작아요. 이걸 왜 굳이 이렇게까지 작게 만들었을까? 세 손가락이 채 들어가지 않는 사이즈의 퍼프고요. 더샘 퍼프는 세 손가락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윗부분이 마름모꼴로 생긴 퍼프입니다. 만졌을 때 질감은 거의 비슷한데 쓰리씨이 퍼프가 조금 더 퐁실퐁실하고 기공감이 느껴지는 퍼프였어요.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은 이름처럼 메쉬망에 한번 걸러져서 나오는 쿠션입니다. 그래서 더샘 컨실러 쿠션은 안쪽에 스펀지가 있는 반면에 쓰리씨이 쿠션은 메쉬망으로 되어 있고요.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 먼저 제형 살펴보면 굉장히 촉촉하고 얇은 제형입니다. 그래서 발릴 때 롬앤 베어워터 쿠션이 생각날 정도로 엄청 묽은 느낌으로 발리고요. 퍼프로 두드려서 스머징 시켜보면 피부에 착 붙는 피팅 메쉬 쿠션이라는 이름값을 할 것 같은 느낌의 제형입니다. 그리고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은 컨실러처럼 쫀쫀한 제형인데 생각보다 뻑뻑하다거나 파우더 입자가 느껴지는 제형은 아니었고, 근데 아무래도 커버력에 신경 쓴 쿠션이다 보니까 두께감은 쓰리씨이 쿠션보다 살짝 더 느껴지는 편이었고요. 약간의 윤광이 느껴지게끔 너무 매트하지 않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컬러도 볼게요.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 내추럴 공이 호는 제가 이십삼 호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밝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이랑 컬러를 비교해보면 처음 바를 때 쓰리씨이 쿠션이 조금 더 밝게 느껴져요. 근데 손으로 몇 번 문지르고 시간이 살짝 지나면 쓰리씨이 쿠션이 급격히 컬러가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처음 딱 보이는 컬러가 아니라 시간이 지난 후에 컬러를 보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얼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앞볼 부분이 빨개요. 아파. 제가 어제 새벽에 웨이크메이크 립팟이 새로 나왔는데 걔를 블러셔로 쓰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 여덟 컬러를 바른다고 이 앞볼에 쿠션을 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지우고 이랬더니 피부 상태가 아주 엉망이라 약간 불호 리뷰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해야죠. 일단 3ce 쿠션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얘가 너무 궁금했거든. 저는 힌스 쿠션처럼 완전 매트한 제형일 줄 알았는데 손목에 발색해보니까 막 그렇게 매트한 제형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커버력만 살짝 있으면 진짜 제가 좋아할 만한 제형이거든요. 쿠션 퍼프에 이렇게 묻혀주고 옆에다 양 조절한 다음에 올려볼게요. 오! 시원해! 오! 시원하고 커버력이 나쁘지 않은데? 방금 이 붉은기 싹 가려진 거 보셨어요? 이렇게 펴바르면 이 붉은기가 뚫고 올라오긴 하겠지만 확산력이 좋지 않습니다. 얼굴에 닿자마자 피부에 쫙 들러붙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진짜 내 피부 마냥 되게 스미듯이 발리는데 그 상태로 딱 픽싱이 되는 그런 느낌의 쿠션이에요. 그래서 이런 쿠션들은 소량 덜어서 찍어 발라주고 뭐가 안 나온다 싶을 때 또 다시 소량 발라줘야 되는 그런 쿠션인데 자꾸 떨어져. 옆에다가 이렇게 양 조절을 하잖아요. 그러면 쿠션들이 가끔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애지간해서 다시 맞춰서 이렇게 끼우면 안 빠지는 편인데 소리가 날 때까지 꽉 끼워도 젖히면 <laughs> 이렇게 빠져버리는. 예쁘긴 한데 잘 모르겠다. 마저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 찍은 부분에 양이 좀 많이 올라가서 커버력이 괜찮다 싶었는데 커버력이 막 그렇게 높은 제형은 아닙니다. 진짜 그 롬앤의 베어워터 쿠션이랑 비슷한데 걔보다는 뭔가 바른 느낌이 조금 더 나는 그런 제형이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약간 매트하게 변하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에요. 근데 또 피부가 바싹 마를 정도로 매트하진 않아서 내 피부 같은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는 쿠션입니다. 일단 밀착력이 엄청 좋고 얇게 피부에 딱 올라가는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날이 더워서 요철이 엄청 많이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이런 요철 커버는 그냥 멀리서 봐도 못해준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요철 커버나 모공 커버는 좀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코 옆에 붉은기 커버해볼게요. 코 옆에 붉은기 커버는 이 정도. 그래서 얼굴 반쪽 발라준 거 보면 이런 느낌. 컬러가 꽤 밝죠? 그리고 커버력은 이 정도예요. 지금 여기 있는 붉은기가 안 가려지고 그대로 비쳐 보이는 아주 얇고 가볍게 피부에 착 붙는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피부 상태가 좀 괜찮았으면 약간 호였을 것 같은 느낌의 쿠션이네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더샘 컨실러 쿠션 발라줄 건데 이 쿠션이 양이 엄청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톡! 이 함침 스펀지에 퍼프를 갖다 댄다 하는 느낌으로, 누른다 느낌 아니고 갖다 댄다 해도 요만큼 묻어나옵니다. 이 쿠션이 컨실러 쿠션이잖아요. 커버력이 높다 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는 쿠션이잖아. 그러니까 진짜 양을 조금씩 조절해가면서 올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올려보면 양을 많이 덜어내서 그런지 막 두껍게 올라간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고 쓰리씨 쿠션만큼 쿨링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컬러가 좀 밝은 편인데 되게 얇게 얹어놔서 그런지 컬러가 막 둥둥 뜬다 이 느낌까지는 안 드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리고 양 더 묻혀서 이쪽에 있는 여드름 흉터도 조금 가려보고 이렇게 올려보면 컨실러가 원래 밀착력이 되게 좋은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쿠션도 밀착력이 엄청 좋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양을 조금씩 올리고 있어서 두껍게 올라간다 이 느낌도 안 들고 얇게 피부에 착 얹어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 쓰리씨 피팅 쿠션만큼 뭔가 딱 달라붙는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쿠션이 제 피부톤보다 컬러가 밝아서 그런지 너무 얇게 올려서 그런지 생각보다 커버력이 엄청 좋다 이 느낌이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컨실러 쿠션? 컨실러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컨실러라는 이름치고 진짜 부드럽고 나름 촉촉하게 발리고요. 저는 컨실러 쿠션이라고 해서 되게 매트할까 봐 걱정했는데 엄청 매트한 쿠션을 기대하고 구매하시면 약간 실망할 수도 있는 그런 쿠션입니다. 근데 양을 조금씩 덜어서 사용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쌓으면 쌓는 대로 올라가는 쿠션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커버력이 좀 필요하다 싶은 부분에만 두 겹 정도 레이어링해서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코옆에 붉은기 커버해볼게요. 코옆에 붉은기 커버는 이 정도. 오, 커버력이 컨실러 쿠션이라고 했을 때 약간 실망할 정도지 절대 막 낮다 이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드름 흉터가 남아있는 부분에 한 겹 더 레이어링 해볼게요. 오, 근데 제가 편견을 가지고 이 쿠션을 사용을 해서 그런지 이 이름이 주는 편견이 있잖아요. 컨실러 쿠션. 뭔가 매트하고 꾸덕하면서 답답하게 올라갈 것 같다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두 겹 정도 레이어링 해줘도 막 답답하거나 두껍게 올라간다 이 느낌 전혀 안 들고 커버력은 쌓으면 쌓는 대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앞볼에 붉은기가 싹 가려졌어요. 오! 그래서 얼굴 반쪽에 발라준 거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아 있어봐. 제가 분명히 구매할 때 쓰리씨 쿠션을 이십삼 호로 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아니다, 이십이 호로 보고 구매해서 약간 밝게 느껴지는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쓰리씨이 쿠션은 이십삼 호 이후로는 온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해서 이십이 호 컬러로 구매를 했네요. 그래서 이십삼 호인 제가 사용했을 때 조금 화사하고 밝아 보이는 피부로 연출이 되고, 더샘의 컨실러 쿠션은 일 점 오 호, 여기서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가 사용하기 좋은 neutral tone, natural 베이지 컬러라고 했는데 약간 차분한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 되는 컬러 같습니다. 그리고 마무리감도 이렇게 살펴보면 두 제품 다 세미매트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엄청 촉촉해서 반질반질한 광채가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피부 위에서 적당한 광채가 느껴진다 싶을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 세미 매트 제형이고요. 그래서 가까이에서 이렇게 살펴보면 가까이에서 봤을 때 이 붉은기가 커버가 안 된 게 더 잘 보이고, 이 앞쪽에 똑같이 붉은기가 올라와 있었는데 얘는 커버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 피부 상태가 안 좋은데도 큰 들뜸 양쪽 다 느껴지지 않았고요. 조금 더 가까이에서 모공 커버력 살펴보면 쓰리씨이 쿠션은 요철 커버를 진짜 못해줘가지고 이 요철이 다 눈에 띄긴 하지만 모공 커버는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채워주는 느낌이 듭니다. 요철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 주름 끼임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팔자주름 끼임은 살짝 느껴지는 것 같은데 입가 주름 끼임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코 옆에서는 각질 부각이 조금 느껴지는 편입니다. 더샘 컨실러 쿠션은 자세히 보면 약간 뭉치듯이 올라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형이 뭉친 부분에는 모공 커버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 모공 위에 제형이 살짝 쌓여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모공 커버력이 살짝 아쉽다라고 느껴지고, 눈가 주름 끼임 조금 느껴지는 편이었고요. 팔자주름 끼임이나 입가 주름 끼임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겹 더 올려서 커버해준 부분에서도 제형이 살짝 뭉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제형들이 뭉치면서 요철이 살짝 부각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코 옆에서는 생각보다 깔끔하게 발리는 편이긴 한데 여기도 모공 커버는 조금 아쉬운 편이었습니다. 밀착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밀어서 이렇게 닦아내 보면 확실히 촉촉함을 많이 머금고 있는 쓰리씨이 쿠션이 조금 더 많이 벗겨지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게 제형이 워낙에 얇아서 손자국이 남은 건 알겠는데 제형이 완전 다 닦여 나갔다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더샘 컨실러 쿠션은 생각보다 손자국이 많이 안 남으면서 이 제형이 그대로 붙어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양을 조금 더해서 퍼프로 정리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쓰리씨이 쿠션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더샘 컨실러 쿠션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두 제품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속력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덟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일단 속건조는 더샘 컨실러 쿠션에서는 크게 건조함을 느끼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쓰리씨이 제품에서는 약간 겉이 마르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그런 느낌이 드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지났을 때 두 제품 다 유분이 좀 올라오는 편이고요. 가까이에서 보면 쓰리씨이 제품이 시간이 지날수록 커버력이 점점 벗겨지는 게 느껴집니다. 반면에 더샘 쿠션은 이 볼에 있는 여드름 흉터도 처음 가렸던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쓰리씨이 피팅 메쉬 쿠션 먼저 자세히 보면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이 유분 때문인지 크게 들뜬다 하는 느낌은 없었는데 모공에 하얗게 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코 옆부분이 특히 지저분해 보이고요. 눈가 주름끼임, 팔자 주름끼임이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이 코 아래쪽에 붉은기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더 비쳐 올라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코 옆에서는 처음 있었던 각질 부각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끼임이 조금 생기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더샘 컨실러 쿠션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크게 들뜨는 느낌이 들진 않지만 모공 커버는 약간 더 벗겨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건조한 눈가에 주름 끼임이 이렇게 남아있고요. 팔자 주름 끼임이나 입가 주름 끼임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코 옆에서 지저분한 끼임이 생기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흉터가 있는 부분, 두 겹 레이어링 해준 부분에서 약간 들뜨나 싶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막 엄청 들뜬다 이런 느낌은 또 아닌 그런 느낌으로 지속력이 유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쓰리씨이 쿠션은 이 모공 부각, 모공이 하얗게 끼이는 게 너무 아쉬웠고 더샘의 컨실러 쿠션은 커버력이 높은 약간 두께감이 있는 쿠션들의 무너짐의 정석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약간 모공 부각 생기면서 들뜨나 안 들뜨나 싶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고 코 옆에 끼이는 그런 느낌으로 지속력이 유지가 됩니다. 이제 아래쪽 지워서 darkening 확인해 볼게요. 제가 제 피부톤보다 밝은 컬러를 사용을 해서 darkening이 당연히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제 기준에서 나름 화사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려서 darkening 확인해 보면 쓰리씨이 쿠션은 darkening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수정 화장까지 이어서 해볼게요. 이게 발릴 때는 좀 촉촉하게 발리는 쿠션이라 수정 화장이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수정 화장을 한다고 해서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근데 처음 발랐을 때처럼 그 촉촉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 건조해진 피부 위에 다시 올리려고 하니까 되게 매트하게 올라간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왔던 유분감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피부 정리를 해주고요. 더샘 쿠션도 아래쪽 지워서 darkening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래쪽에 다시 올려서 darkening 확인해보면 제 피부톤보다 밝은데도 darkening이 막 엄청 심하게 느껴지지 않는 거 보니까 피부톤이랑 비슷한 컬러 사용하시면 darkening이 막 엄청 빨리 온다 이 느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정 화장 해볼게요. 확실히 제형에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수정 화장 할 때 약간 두껍게 올라간다 이 느낌은 어쩔 수 없이 드는 것 같고, 더샘 컨실러 쿠션은 처음 바를 때 엄청 촉촉하다 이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수정 화장 할 때도 뭐 촉촉하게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에서 수정 화장 된 거 보면 두 제품 다 약간의 들뜸이 느껴지면서 수정 화장이 되는데 쓰리씨이는 그 들뜸의 정도가 심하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생겼던 모공 끼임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편이었고요. 코 옆에 각질 부각은 정리가 되진 않았어요. 반면에 더샘 쿠션은 수정 화장을 해주니까 들뜸이 조금 생기는 편이었고 모공 부각이 있었던 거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코 옆에 끼임도 정리가 되긴 하는데 코 옆에서도 포슬포슬 들뜨는 느낌 느껴지시죠? 이렇게 오늘 쓰리씨 피팅 메쉬 쿠션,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 반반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제품 다 썩 마음에 차지 않는 그런 느낌? <laughs> 쓰리씨 피팅 메쉬 쿠션은 되게 얇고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쿠션이긴 한데 건조한 제 피부에서는 모공 부각, 모공에 하얗게 끼이는 느낌이 굉장히 아쉬웠고요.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은 좀 옛날 쿠션 같아요. 이천십 년대 중후반에 나왔던 어느 정도 두께감 있으면서 커버력이 높은 그런 느낌의 쿠션이라 군데군데 뭉치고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의 모공 부각이 있고 이런 느낌이라 커버력은 굉장히 좋긴 한데 요즘 트렌드랑은 또 안 맞는 느낌이 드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 쓰리씨 피팅 메쉬 쿠션은 피부가 좀 건조한 건성보다는 유분기가 어느 정도 올라오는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내 피부인 척 연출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을 만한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쿠션은 피부 타입을 크게 타진 않을 것 같은데 제형의 두께감이 살짝 있더라도 커버력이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처럼 커버력 중요하긴 한데 제형 자체가 두꺼운 쿠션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안 맞으실 수도 있는 쿠션이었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